예, 인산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그 예천 효자면 도촌리라는 곳인데, 이제 여기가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인 그 사성장군 출신의 김병주 의원이죠. 그 김병주 의원의 선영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대구에 계신 그 금박 선생님께서 정보를 주셔가지고 오늘 휴일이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올라오니까 눈이 살짝 내리네요. <laughs> 여기가 한참 골짜기입니다. 예천 쪽에서도 한참 골짜기 쪽이라서 이 골짜기에서 뭐 선영의 어떤 발음으로 사성장군까지 되신 것 같은데, 여기 뭐 조부묘는 여기에 없다고 하는데 일단 올라가서 한번 그 선영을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저 조산이 참 멋있게 생겼네요. 저 산이 용문산인가 뭐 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조산이 멋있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묘역에 올라왔습니다. 밑에서 뭐 올라오니까 금방인데, 그 묘역을 보니까 여기가 이제 할머니 묘고, 저기가 이제 정조 할머니, 또 요 옆에가 그 부친하고 모친 묘로 보입니다. 앞에 묘가를 읽어보니까 여기가 유인 함양 박씨지묘 해가지고 간자로 놨는데, 건이 그러니까 배위죠. 건이 의성 김공은 김공 성화는 묘는 동원에 같은 그 능선에 이제 그 상 위쪽에 있다, 자자로 있다 이렇게 돼 있. 아마 이 능선 저 위쪽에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병주 의원한테는 이제 조부 되시죠. 여기가 이제 조모님이니까. 그리고 옆에가 이제 부모님 묘인데, 부친은 이제 화장을 하신 것 같고, 네, 이렇게 의성 김공 운희의 묘 21년에 이제 돌아가셨네요. 그죠? 병주라는 이름이 보이죠. 예. 여기는 이제 청주 한씨 지묘 되어 있는데 그 손자의 병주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아들의 예, 병주라는 요 이름이 있죠. 그 2012년 임진년에 윤달에 뭐 이걸 새겼는데 그 이전에 돌아가셨을 수도 있고, 저 위에가 정조 할머니 묘인데, 묘가 그 상석에 보니까 그 정조 할아버지는 또 여기 효자면이 아니고 용문면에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예. 상석에 보니까 의성 김공 정수 묘는 용문면 방송리 후산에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 묘자로 놨다. 정조 할아버지 성함이 이제 정자 숫자 쓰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보니까 이제 햇살이 나네요. <laughs> 명당이라서 그런가. <laughs> 여기 기맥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여기 이제 정조 할머니 묘에서 요렇게 이제 능선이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이제 천천히 엘로 들고 가보면 이제 이쪽으로 기맥이 오면 예, 반응을 하겠죠. 예, 이쪽으로 틀죠. 일로. 예, 기맥이 이쪽으로 지금 내려갔어요. 요거 따라가면 돼요. 근데 지금 보면 저 할머니 묘 쪽으로 자꾸 가르치거든요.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곳을 가르치는데 천천히 가보면 여기 밑으로 내려갔는지 이거 따라 그냥 바로 자리를 잡았는지 이게 보이죠. 예, 묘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여기 이쪽에 들어갔어요.
이 앞에 가서 해보면 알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기 혀를 맺었으니까 당연히 잡아당기겠죠. 그러니까 천천히 가보면 돼요. 틀죠, 왼쪽으로. 천천히 가보면 계속 틀잖아요. 이쪽에서 여기 이거 따라가 보면 돼요. 여기서 틀잖아요. 여기 이쪽에 들어갔어요. 여기 들어갔어요. 아주 정열에 딱 들어갔습니다. 회절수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예, 그 회절수를 재보니까 한 14회절이 조금 넘게 나오네요. 그러면 보통 뭐 한 14회절이면 국방부 장관도 가능한데, 육군 대장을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을 하셨으니까 뭐 거의 비슷하게 같죠. 뭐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이면 한미연합군의 그 우리 한국 측 최고 수장 아닙니까? 거의 뭐 자기 그 조모의 어떤 발복 그걸 거의 다 받았다고 봅니다. 이제 조부님 묘는 저 위쪽에 있어서 제가 한번 보령을 하면서 한번 살짝 올라가 보려고 하는데, 여기 할머니 묘의 엄덕으로 그 사성장군에 오르신 것 같아요. 여기 능선이 요쪽을 주산을 여기를 바라봤으면 좀 더 좋았겠다. 지금 좌향이 여기를 보거든요. 예. 가만히 보면 이쪽을 봅니다. 예. 이쪽을 보는데 저기를 봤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 어쨌든 뭐 거의 방향은 좌향은 좀 애매해도 발음은 거의 다 받으신 것 같아. 여기는 뭐 같은 주자 돌리는 거 보니까 숙모님 묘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여기 이제 부친하고 여기 요 근데 요 화장을 하고 공간을 떼어놨길래 저는 모친이 아직 살아계신가 싶었더만 또 옆에는 또 자해 김병주 의원이 이름이 있어서 이 모친이 먼저 돌아가시고 아마 부친이 몇 년 전에 돌아가신 걸로 그렇게 좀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분맥이 돼서 요 밑으로 이제 내려갔을 수도 있는데, 이제 혈은 이제 여기 맺었으니까 분맥된 걸 요래 한번 보면 밑으로 이제 내려갔느냐 안 내려갔는지 그거 한번 보면 되거든요. 지금 이게 밑으로 지금 가르치질 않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진 않았다 보고, 여기서 이제 들고 있으면 원래 자기가 출발한 그 본류로 합류를 하려고 이제 트니까, 예, 이 틀죠. 기다려 보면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지금 원래 자기가 출발한 쪽에 그 기맥 쪽으로 흘러가거든요. 만약에 저 위에서 뭐 분맥이 돼 가지고 다른 쪽으로 또 뻗었으면 거기 분맥된 지점까지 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거든요. 그 혈 쪽으로. 이 능선 쪽으로 지금 가리키는데, 아, 이 밑으로 하나 내려오네요. 예, 저기 또 내려가 저기 혈을 하나 맺었어요. 반드시 그 들렀다 가거든요. 저 들렀다 다시 이제 또 본류로 합류를 하니까. 그럼 저기에 혈이 하나 맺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기맥 일로 여기 어디 내려가겠죠. 가보면 아니까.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들고 가보면 기맥이 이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그걸로 틀겠죠. 이쪽으로 틀었네. 여기 요쪽에, 아, 예, 요쪽에 요 혈을 요 맺었습니다. 주혈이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 할머니 묘의 정혈에 거의 들었고, 여기로 저 위에서 능선 쪽에서 분맥해 가지고 요렇게 해서, 예, 요쪽으로 요렇게 내려가지고 여기 하나 또 혈을 맺었어요. 제가 정확한 지점은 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로 자리가 됐어요. 여기 재 보니까 한 8회절 뭐 9회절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부친묘하고 모친묘도 8회절 9회절 뭐 그 정도 자리가 됐습니다.
저런 게 투구봉인데 무극성 기운이죠. 백호도 상당히 힘있게 와서 앞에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 청룡 쪽도 겹겹이 쭉 늘어서 가지고 모양이 나쁘지 않고 의외로 이게 관세가 잘 돼 있네. 이거 붙인 묘하고 못 친 묘도 자리가 됐다. 한 8회절 9회절 그 정도 보면 되겠죠. 정조 할머니 묘는 여기로 여기 한 14회절 된다고 하면은 저는 여기로 한 8회절 9회절 그 정도, 예, 그 정도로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잔잔하게 정조 할머니부터 할머니 또 부친 뭐 어머 모친 이래 가지고 다 이래 자리가 다 됐어요. 이러면 뭐 육군대장 하죠. 경계선이 기룡 경계선이 아마 요 뒤까지 요렇게 쳐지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섹터 안에 그래 다 들어갔는지 복이죠. <laughs> 여기 이 혈의 힘, 그 다음에 저 밑에, 예, 저 밑에 혈의 어떤 여기로 또 자리가 또 됐으니까 이제 저 밑으로는 쓰면 안 되겠죠, 이제. 예. 그 아마 김병주 의원이 그 비례대표 요번에 마치고 아마 지역구를 경기도 남양주 쪽에 아마 뭐 신청한다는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거기 지금 지역구 의원이 그 경남 함안 출신의 그 김한정 의원인데, 그거가 이선 의원인데, 그것도 아마 서울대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거기는 뭐 선영을 제가 <laughs> 잘 모르니까. 근데 14회절 또 부친 8회절 9회절 그러면 뭐 사성장군의 비례대표 뭐 이 발음은 거의 다 받았는데, 그 잘하면 또 공천만 받으면 예, 또 지역구도 가능하겠다 하는 그 생각이 드네. 만약 조금만 더 높았으면은 상당히 그 국방장관도 하고 또 국회의원도 하고 뭐 이렇게 갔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 할머니의 발음이 크다. 예, 저 거의 정열이 들어갔습니다. 할머니 잘 모셔야 되겠네.
뒤에 저기도 예, 무곡성 그 기운이 저 투구봉이라 그러죠. 장군봉이라 그러기도 하는데 상당히 모양이 좋습니다. 예, 아주 딱 제대로 생겼죠. 그리고 여기는 거의 다 자리가 됐어요. 흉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주혈은 여기, 또 하나 여기 보조혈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여기로 자리가 됐고 다 섹터 안에 들어가서 다 그 자리가 됐습니다. 한번 저 위에 조부님 묘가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고 뭐 있으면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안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 정도로 뭐 주 발음처는 찾았으니까 할머니 묘의 발음이다 이래 보면 됩니다. 여기도 조선 발복의 그 이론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죠. 예, 하여튼 뭐 김병주 의원이 공천 잘 받으시고 또 내년 총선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예, 국민들을 위해서 뭐 애쓰시면 되죠. 예, 이 정도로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그 여기 조금 위에 올라오니까 그 조부님 묘가 있네요. 처사 의성 김공 성화지묘 자자로 놨다고 돼 있고, 배위 함양박씨는 동원의 아래쪽에 간자로 있다 하니까 여기가 할아버지 묘가 맞습니다. 여기는 <coughs> 저 위에서 이게 용맥이 이렇게 좌우로 횡보하면서 내려오는데 기맥도 가까이서 따라서 같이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쪽에 기맥 아까 이렇게 내려가던데, 여기 보면 천천히 가보면 여기 만약에 뭐 혈을 중간에 하나 연주혈처럼 맺었으면 당연히 그 잡아당기겠죠. 예, 이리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예, 이거 능선 따라서 내려간다는 거죠. 할머니 묘 쪽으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이 할아버지 묘는 기맥이 지나는 과령처다.
단지 그 좌우에 경관이 참 수려하고 해서 이 학문하는 기운은 할아버지가 줄 수 있다. 그래 보면 되겠죠. 원래 정조 할아버지 때에서 학문하는 기운을 많이 주는데 조금 뭐 일찍 돌아가시거나 하면 또 이 어릴 때부터 발음을 합니다. 예, 참 드물게 상당히 그 용맥도 힘이 있고 국세가 반듯합니다. 예, 여기 김병주 의원 선양은 이 정도로 하고, 예, 정리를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네.